안녕하세요. 강화에이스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강화군 선원면 선행리에 위치한 조금 규모가 있는 전원주택단지 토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만 천구백칠십사 제곱미터로 약 삼천육백이십이 평이며 계획관리지역의 토지입니다. 규모와 배치된 모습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단지 규모는 일 단지부터 이십일 단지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일부 단지를 제외하고 모두 비슷한 크기 직사각형의 모습으로 이렇게 반듯하게 이렇게 반듯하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일 단지하고 이 단지, 사 단지, 십육 단지, 이십일 단지는 매매 완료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대부분이 비슷한 크기로 단지 전부 도로부지 포함 평수입니다. 평당 백오십만 원 분양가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전기통신관로 매설 및 상하두, 상하수도 매설, 도시가스 관로 매설되어 있고요. 아스콘 포장으로 마무리될 예정이며 지금은 아스콘 공사만 마무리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뒤쪽으로는 산이 단지를 안고 있는 형태로 앞쪽은 이쪽 앞쪽으로는 저수지 뷰가 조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단지 전체는 남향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진입도로를 살펴보겠습니다. 주도로에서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각 단지별로 진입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조성을 해 놓았습니다. 단지별로 올라가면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각 단지별로 들어가게 해놨어요. 마찬가지로 왼쪽 주도로로 올라와서 각 단지 왼쪽 오른쪽 또 올라와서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끔 해 놓았습니다. 도로 부지는 약 육 미터 도로로 여유가 있게 만들어 놓았고요. 어, 맨 위에 위치한 여기 단지까지 전부 이렇게 경사도도 많이 높지 않기 때문에 거의 이렇게 직선으로 올라가서 단지로 진입하게끔 해 놓았습니다. 양쪽으로 각 단지별로 진입해 놓았기 때문에 좀 편리하고요. 어, 도로 바로 앞에 쪽에 이렇게 저수지가 있어서 저수지 뷰가 나오고 뒤쪽으로는 이렇게 산이 안고 있는 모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크지는 않지만 어, 배산 임수의 모양을 띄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변 도로도 깔끔하게 정돈이 돼 있고 저수지 뷰가 아름다운 어, 정말 단지를 잘 맞춰 놓은 단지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단지 바로 앞에 조그만 저수지가 있습니다. 저수지 너머로 들판들과 마을이 조성되어 있는 것이 보입니다. 단지에서 바라보는 view는 저수지 view와 앞에 작은 산들 그리고 왼쪽으로 들판 풍경이 펼쳐집니다. 주변에는 먼저 조성된 전원주택 단지도 보입니다. 선행리는 강화읍에서 가장 가깝고 위치도 좋아서 강화에서 전원주택 부지로 제일 인기 있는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그동안은 작은 규모의 전원주택 단지들이 조성되어 왔으나 이번 현장은 이십일 개 단지로 비교적 큰 규모가 들어섰고 좋은 위치의 전원주택 단지를 분양하고 있습니다. 보이는 단지 도로 바깥쪽 부분은 개별 독립단지로 되어 있고요. 가운데 부분은 두 단지씩 붙어있는 설계로 필지 중심 부분에 경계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사 진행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구십 퍼센트 이상 공정이 끝났고 도로 아스콘 포장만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수지 주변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바로 앞 단지 도로를 따라 단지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로 옆길 따라 보강토로 토목공사를 완료하였고요. 아래쪽 단지와 위쪽 단지는 옹벽으로 튼튼하게 설계 시공하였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무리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데요. 아스콘 포장 공사가 완료되면 아주 깔끔해질 듯 합니다. 빠르게 맨 위쪽 단지까지 올라와 보았습니다. 맨 위쪽 단지 뒤에는 숲이 우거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위쪽 단지와 아래쪽 단지가 어느 정도 단차가 있어서 view를 가릴 일은 없고요. 앞에서 뒤를 볼 때도 고저차로 개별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오늘은 강화군 선원면 선행리에 위치한 비교적 큰 규모의 전원주택단지 분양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강화읍에서 자차로 약 삼 점 오 킬로미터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요. 강화대교 자차로 약 육 점 칠 킬로미터 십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배산임수 자리로 뒤에는 산이 받쳐주고요. 앞으로는 자그마한 저수지가 있으며 채광 좋은 남향으로 전원주택단지로 각광받는 장소입니다. 좋은 위치를 먼저 선점하셔서 주말 별장이나 전원주택으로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듯 합니다. 촬영을 하다 보니 가을이 정말 깊게 물들어감을 느끼게 되네요. 도시에서 받는 스트레스를 이런 곳에서 쉼터를 마련해서 풀어보는 것도 행복일 듯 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물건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